하여튼 오늘 이렇게 워크샵이니까 좀 규칙을 제가 좀 원래 이렇게 규칙 따라가는 콘서트를 싫어해서 약간 내 맘대로 콘서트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축사 이런 거 좀 시작하겠습니다. 어. 아이쿠 형. 안녕하십니까. 몽스토어 주식회사 대표 엠씨 몽입니다. 어제에 이어서 저를 감동시키는 스페셜한 모습으로 나타나 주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어, 감사드립니다. 어, 저 몽 대표 오직 여러분의 힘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사람 찬바람 불 때 와준 우리 임직원 여러분들의 소중한 발걸음에 가슴 깊이 감동하며 오늘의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할로윈 워크샵 시작하겠습니다.